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 신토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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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토불이야. 압구정 강남거리 여기는 어디냐. 수리는 어디 가고 미스 김만 있느냐. 쇼윈도엔 마네킹이 오해제품에 춤을 추.
예, 저희 강소농은 한, 한국의 농업이 외국의 넓은, 어, 토, 넓은 토지와 또 풍부한 자원에 비해서 아주 열악한 환경에 있는 저희 한국 농촌의 현실입니다. 그러한 현, 현실에서 정부에서 어, 규모는 작지만 농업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어, 현재 한국 농업 실정에 맞는 작은 규모지만 경쟁력을 갖춰가는 그런 농업을 만들어가자, 그런 취지에서 정부에서 교육 프로그램이나 여러 가지를 진행해 주시고 저희 농민들이 이제 거기에 교육이나 여러 가지 이 현실에 맞는 그런 농업의 경쟁력을 갖춰가는 그런 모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저희 강소농 교육은 이천십칠 년에 칠 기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교육을 받은 육 기까지의 인원은 삼백 명에 가까운 인원이 농가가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칠 기는 삼십 농가 정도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 상림 토요장터는 어, 함양 강소농연합회에서 군의 허가와 도움을 지원을 받아서 어, 작년까지 진행되어 온 부분이고요. 올해는 또 삼월 첫 주 토요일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천막이나 이런 게 많이 예, 안정화가 되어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개인 농가들이 갖고 오다 보니까 크거나 작거나 이렇게 일정하지가 않았는데 이런 규모를 갖춰가는 어, 그런 토요 장터가 되고 이, 이곳은 이제 함양 농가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하는 걸로 어, 이렇게 장터를 열고 있습니다. 어, 흔히 표현하는 로컬 푸드 직거래 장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농가들이 많은데요. 예, 농산, 농사를 짓다 보면은 같은 품목에 여러 농가가 겹칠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품목은 소량은 텃밭에 있는 것을 갖고 나올 수도 있고 또, 어, 뭐 사과나 오미자나 함양을 대표하는 그런 품목들에서 여러 농가들이 겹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함양의 농산물을 소개하려고 하면은 사실은 잘 모르는 사람은 함양에 뭐가 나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함양을 알고 있는 분이나 함양에 사시는 분들은 함양에 생산하는 특정한 것을 현재로는 군에서 산, 산양삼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사과나 오미자나 양파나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가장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저희도, 저도 농사를 지으면서 경험하고 실천하는 것, 어, 절감하는 것은 땅이 좋아야 좋은 농산물이 나온다는 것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양의 토질이 다른 곳에서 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어, 품, 수량은 작지만 우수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 함양의 농산물은 어디에 가든지 명품 반열에 들 수 있는 그런 농산물이라고 자부하고, 또 현재 오늘 참여하는 농가들도 어, 생산량을 떠나서 그런 긍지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함양 토요장터가 삼월부터 시작해서 십일월까지 예, 구 개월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계속 나오시는 농가도 있고, 아니면은 계절별로 또 과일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그런 농가들은 거기에 맞, 맞아서 또 출품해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어, 매주 토요일 상림공원 주차장 옆에서 이렇게 장, 장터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조금 넉넉하게 갖고 오셔서 시식을 하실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어, 각 농가가 가지고 있는 특, 특징이나, 어, 또 제품의 어떤 우수성을 직접 경험하면서 함양 농산물을, 어, 경험해 볼 수, 직, 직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장터가 되겠습니다. 오셔서 경험해 보시고 동참하시고, 어, 건강이 어느 때보다 중요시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함양의 농산물을 자신 있게 권하니 오셔서 많이, 예, 구입도 하시고 또 좋은 거 있으면 나눠서 드시면서 맛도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천년의 숲 상림 함양이 자신 있게 내놓을 수 있는 자원입니다. 이곳 토요장터에 많이 놀러 오세요.
오외제품에 춤을 추네. 쌀이야 보리야
아, 이거는 백전면 그 청정 지역에서 나온 저희 콩으로 만든 검은콩 두부입니다. 웰빙 식품으로 최고입니다. 저희 콩은 어, 비료 농약 안 치고 그냥 자연 냅둬 농, 농법으로 지은 콩이랍니다. 어, 백전 청정 지역에서 지은 콩으로 직접 농사 지어 만든 검은콩 두부예요. 어, 웰빙 음식으로 처, 굉장히 좋고 음, 로컬 푸드 음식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해주실래요?
네, 이거는 지금 그 현미랑요, 또 백미 볶은 거, 그다음에 견과류, 요거는 견과만, 여기는 오트밀하고 견과 다 직접 손으로 만든 거예요.
음.
그러니까 또 겨-, 통견과를 사서 또 씻어서 다 저온에 로스팅해서 다 볶아가지고 그다음에 제가 직접 다 만든 겁니다.
음.
그러니까 달거나 딱딱하지 않게 그런 걸로 만들었습니다.
어.
이 견과바가 달고 딱딱한 게 많아서 제가 그게 제일 싫어서 달고 딱딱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음.
순이는 어디 가고 미스 김만 있느냐. 쇼윈도엔 마네킹이 오해제 품에 춤을 추네.
어, 저기 우리 밀 우리 밀가루를 이렇게 만든 빵이에요.
음.
여기 함양서 이렇게 농사 지은 밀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오미자 빵도 있는데 오미자 액기스 넣어서 또 이렇게 만든 빵도 있고요.
어. 어, 종류별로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옥수수 빵인데 그 어르신분들이 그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옛날 예, 또 뭐 그런 느낌 있으시다고.
아, 이제, 예.
네네. <laughs>
갈 때까지는 제가 이제 홍보차 남아있는 사과들 이제 말려서 말랭이로 일단 가지고 사과 식초나 이런 것도 이제 다음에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사과는 이제 안녕하세요 따면 팔고 또 친목 도모도 되고 노-, 농민들끼리 또 제가 안, 안 심는 이게 농작물 있잖아요.
예.
저도 어차피 사 먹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사서 가지고 가고 또 이제 서로 교환 의미도 있으면서 좋아요.
예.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직 이런 장터 열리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 오시라고 좀 홍보 한마디.
네. 네. 홍보.
예.
이게 뭐지?
강소농, 강, 강소농?
지리, 지리산 일 번지, 예, 함양, 강산, 강산골, 직거래, 직거래 장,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 많이들 와주세요.
예.
<laughs> 좋은 물건 많습니다. <laughs>
됐어요. 밭이야 우리 몸맨 우리 건데 남의 꽃을 왜 찾느냐. 고추장에 된장 김치에 깍두기 잊지 마라 잊지 마 너와 나는 한국인. 신토불이 신토불이 신토불이야 신토불이야.